일단 독립하는 게 난이도가 어떨지 좀 궁금하긴 한데. 그런 데는 수도 따오 개별각. 외국, 외국어랑 안 친해서 외국 방송 안 봅니다. 허허, 그, 그, 그래요. 이건 삼산급입니다. 근데 문제는 그분한테는 삼산도 쉽잖아. 그분이 삼산에 세 번 깨셨나? 애니미즘 삼산, 그냥 삼산. 뭐 내 그분이 삼산 세 번 깨신 걸로 아는데? 그분은 삼산도 쉽게 깨잖아요. 오히려 디디아이제이크님보다 더 괴수라고 부-, 불리는 게 플러리어리님인데, 디디아이제이크님은 옛날 그 삼산 깬 게 워낙 넘사벽으로 남아있어서, 물론 뭐 지금도 굉장히 잘하시지만 유로파계의 투탑 아닙니까? 디디아이제이크님이랑 플러리어리님 분들이라면은 일단은 나는 맨섬이 그 독립하는 게 어떨지 궁금한데, 일단은 스코트한테 독립을 해야 되는데 음, 뭐 이렇게 끝내고요. 거기서 영국이 도와주나? 아니면 스코트 상대로 뭐 섬에다 가두는 전략이라든지 그런 건, 그런 거 힘들지. 맨 섬에론. 팔십구 점 육. 영국에게 해군 찍혔을 때 히오스로 가둔 거 아닌가요? 영국에게 해군을 찍혔을 때 히오스로 가둬? 뭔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요?
아니 근데 여기 그 보시면은 이렇게 두 개잖아요. 이렇게 두 개. 근데 여기 뒤쪽은 다 스코트 땅이잖아요. 들어와요. 들어왔는데 해안봉쇄래요. 근데 문제는 여기를 점령하면은 나갈 수가 있어요. 여기 뒤쪽이 스코트 땅이라서. 그래서 여기를 애가 색칠, 내가 얘가 들어왔을 때 여기를 먼저 색칠을 끝내놔야 돼요. 해군은 이긴다고 가정하고. 음, 뭐 에이아이가 멍청해가지고 여기 안쪽 공성 끝내기 전까지 안 나올 수도 있는데 그 공성 막겠다고 나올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여기 이동 은근히 오래 걸리던 것 같은데. 란덴 개별 안 빠지나요? 야, 너 수도까지 따였는데 빠지지. 그래, 동맹 따위 버리는 거야. 아주 바람직해. 자, 가자. 가지야. 홍콩 가자. 대충 살려놓는다고 생각하고. 브란덴 오스만은 저리 먼데 동맹을 하네. 저번에 여기 있는 아프리카 국가랑 얘랑 동맹 맺었어요. 아까 전에. 뭐, 뭐 거리 무시하나봐요. 무시하는 것 같아요. 스코트 때리면 프랑스 들어오지 않음. 그렇죠. 그래서 그것도 문제죠. 근데 뭐 영국만 아군으로 끌어들이면은 뭐 해군으로 막으니까 영국이. 반란군이 국경을 넘어왔습니다. 네가 미쳤나 보구나. 놈이야. 그 와중에 러시아 말 안 들어가지고 얘네 땅 안 되찾아주는 것 봐. 말을 들을 리가 있나. 아, 육 점 빼 그냥. 아, 이거 마스터하면은 훈련도 획, 획득 변동치 플러스 백 퍼센트 되네? <laughs> 아니 근데 마스터한 다음에 훈련을 훈련도 획득 백 퍼센트 되면은 그래도 훈련할 만도 하겠다. 마스터한 다음에 뭐 그래요. 이리 와라. 어디 가냐. 나한테 오네.
코어가 박히는 게 유월 삼일 구십사 년. 좀 먼데. 얘를 휴전해버리면은 과학장이 미쳤잖아. 저건 에반데. 음, 그냥 러시아를 적당한 수준에서 끝을 내고. 아, 요새 안 땄다고 안 주네. 아니야, 이쪽보다는 저기 발틱, 발티케노드 쪽을 뜯어내는 게 더 효과적이야. 과학장 한 육십 정도 먹어도 되니까. 아, 위성국? 아, 근데 오스만은 위성국 짓기 애매한데? 일단 그냥 갑시다. 오스만은 땅이 나눠져 있어서. 아, 그래! 독립할 때 좋은 생각이 났다. 맨섬으로 영국을 끌어들여서 독립전쟁에 걸어요. 그럼 여기가 남아있잖아요, 이쪽 땅이. 프랑스한테 이쪽 땅을 파는 거야. 그래! 그렇게 해서 이제 <laughs> 프랑스가 빠지고 스코트를 영국이 잡고 끝나는 거지. 그래. 그거면 되겠네. 그럼 되겠네. 완벽하지 않습니까? 그래, 그럼 되지. 한국은 먹지 마요. 세계정복에 그런 게 어딨어요. 그런 좋은 방법이 있는데. 이걸, 이거를 내가, 어, 생각을 해내지 못하고 있었다니. <laughs> 이제 크바님 차례입니다. <laughs> 난 코어는 언제 박히나? 시월 십사일, 구십사 년쯤에 박히는구만 대충. 그 다음 어디야? 쟤 누구요? 구십삼 년 구월? 그 외에는 폴란드랑 이래저래 있는데 다 의미 없고 구십삼 년 구월까지지. 저거는 검은색 깃발까지 뛰어가면서 도망을 치네. 창캐시리.
아유, 우리 브란, 뭐 프로이센하고 폴란드 잘하네. 오스만 불쌍해. 뭘 불쌍해, 불쌍하긴. 약육강식. 약한 자는 잡아먹히는 거야. 나은 백 년 안에 가능한가요? 가능합니다. 뭐 그리고 백 년도 아니고 백삼십 년 정도 남았어요. 백이십구 년이니까. 얘 한 방, 한 방이면 되고요. 얘 한 방에 끝내고 뭐 들어가서 잠깐만. 클레임 나쪼를 좀 해가지고, 클레임 나쪼가 아니라 스파이네트 구축을 좀 해가지고 지도를 조금 뜯고 싶은데 어디 좀 호구인애 없나? 호구 없나? 호구 일 점 오, 호구 호구 일 점 오육. 흠, 조상님이 일 점 육팔. 조상님이 제일 호구인데? <laughs> 조상님 죄송합니다. 일 점 육오. 조상님한테 가야겠다. 조상님 지도 좀. 명 살아있네요. <laughs> 숨은 붙어 있습니다. 플로빈스 두 개. 어, 독립보장 들어온 것 봐라. <laughs> 오나라가 지켜줄게. 야, 먹어버려. 얘가 또 다른 중국인가? 아니 근데 천자는 또 이상한 놈이, 천자는 왜 말라카로 갔어? 얘네 중, 얘네 중에서 먹어야지. 이건 뭐야? 조상님이 보고 계셔. 아니야, 안 보고 계셔. 무슨 소리야? 조상님 안 보고 있어. 어, 조, 조상님? 아, 아니야, 무슨 소리야. 그렇지 않아. 조상님이 나 왜 봐? 아, 아니야. 아니라고. 안 보고 있어. 나가 임마. 서명 말라카 와가지고 있어요. <laughs> 조상님 잘못했습니다. 못난, 못난 후손을 둔 조상에게 미안하다. 조상님 제가 구해드리고 갈게요. 일본보다는 프랑스 뱃속이 낫지 않겠어요? 따, 따, 따뜻하게 해드릴게요. 형님 솔직히 일본보다는 호-, 프랑스 뱃속이 낫잖아요. 거기서 거긴 것 같다고요? 아니에요.
그, 뭐야, 우리 사기가 좀 떨어졌다? 아, 위신 때문에. 전도 좀 떨어졌고. 서쪽의 프랑, 도, 프랑스와 동쪽의, 아예, 서쪽의 퍼렁이와 동쪽의 퍼렁이가 만나 하나가 되는 겁니다. 이제 슬슬 합병도 조금 할까? 아, 근데 어차피 지금은 못하고. 관계도에서는 뭐 다 해놨으니까. 다 인도 쪽인 것 같은데. 어? 뭐야, 인도 쪽 아니었어? 맞지? 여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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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한 놈 더 있는데 공성당하고 있는 영토를 보면 되겠지. 여기구만. 당연히 오른쪽 프랑스가 주가 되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 아, 저, 이, 이, 이렇게 보면 여기가 오른쪽 프랑스입니다. 네, 저, 이렇게 보면 여기가 오른쪽 프랑스예요. 네, 이, 이, 이쪽이 주가 돼야죠. 관, 관점의 차이. 폴란드 휴전기간 종료. 어휴, 많이도 나온다. 가자. 저기요? 아, 그래, 못 이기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요. 부상님 지금 어찌 됐나요? 그래도 만주에서 잘 살고 계십니다. 아직 만주에 살아 계시다고요. 광개토 대왕의 영웅께서 우리 조상님들을 그 지켜주실 겁니다. 광개토 대왕님이 우리를 보호, 보호하리. 조금만 나한테 살려두는 이유가 있나요? 이게 그 멸망을 잘 안 해요, 애들이. 그 province를 하나 남겨주면은 휴전을 잘 하는데, 이제 그 아예 멸망시켜버리면은 휴전을 잘 안 해줘가지고 그냥 빨리 휴전하고 다음번에 그냥 간단하게 먹으려고 살려두는 거예요. 애들이 이제 멸망을 시키려 그러면은 발악, 끝까지 발악을 하다가 멸망을 해가지고 빨리 휴전하려고 그냥.
구십사 년 시월까지는 기다려야 돼요. 로마 복원이 어디 어디 먹어야 됐죠? 프랑스 권역, 이탈리아 권역, 발칸 권역, 그리고 아나톨리아 권역, 거기에 이베리아 권역에다가 이쪽 권, 이쪽 권역까지 다 먹고, 그 후에 이제 도시로 페즈와 튀니스, 카이로, 런던, 요크, 그리고 저기는 뭐라고 있는지 모르겠고, 빈이 없네? 저, 아, 빈 이름 바뀌었나 지금? 그렇네. 그리고 빈, 그리고 하나는 뭐 저기 이쪽에 있는 거 하나 먹는 거. 이성국이라도 만드는 게 낫지 않나요? 오스만은 지금 보시면요, 이렇게 땅이 다 나눠져 있잖아요. 이러면 이제 내가 먹어도 위성국 어디다 만들 겁니까? 뭐 여기다 만들면은 여기 있는 것만큼만 할 수가 있잖아요. 로마 제국 괜히, 괜히 로마가 아니에요. 만들기 더럽게 어려워요. 아, 참 많이도 나오네. 디엘씨에 올린 영상, 필, 올린 필수 디엘씨하고 천면사한테 게임하는데 부족한 점은 없겠죠? 네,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필수 디엘씨가 어떤 역할을 하, 필수 디엘씨가 아닌 디엘씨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써, 그 말했잖아요. 그 역할에 속해 있는 나라들을 플레이하는 데는 조금 뭔가 모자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제삼의 로마 디엘씨는 러시아, 아니면 비잔티움, 요런 나라들 플레이하는 데는 뭔가 조금 이 퍼센트 모자란 게 있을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 기본적인 구십구 퍼센트의 나라들은 다 문제없이 괜찮게 플레이하실 거예요. 코 안 박힌 데네? 개종하는 데구만. 아니네, 코 안 박힌 데네. 근데 확실히 육육육이 좋았네. 저리 확장해도 행정테크 안 밀리지. 괴물 육육육이 괜히 육육육이 아니에요. 왕님 능력치가 진짜 중요합니다. 진짜 중요해요, 왕님 능력치가.
가문이 보엠 아닌가요? 보엠 가문은 가문인데 보엠은 동군이 안 돼서 그냥 먹었어요. 어, 아직 먹어야 될 땅이 많이 남긴 했지만 보헤미아 휴전은 언제 끝나지? 그러고 보니까. 아이고야 아이고야. 구십팔 년. 아, 이제 끝날 때 됐네? 아직 사 년 남았지만. 천칠백이십구 년까지 지속됩니다. 삼십팔 년 정도 남았군요. 그 안에 신놈도 먹고 중국도 먹고 해야지. 전쟁 두 개 이끌면서도 안 밀린다. 후반부 가서는 막 전쟁 네다섯 개, 뭐 일곱, 심하게는 일곱, 여덟 개씩 해야 돼요. 여기 재정복은 얘가 해주니까 뭐. 솔직히 중국은 안 쪼개져 있는 게 먹기 더 쉬워요. 뭐가 박히고 잘 가요. 명나라 쪼개지는 거 굉장히 희귀하죠. 일단 다음 전쟁은 얘를 먹고 나서 이제 그 뒤로 더 진입을 하면서 해야 하는 편이 낫겠고. 조상님 클레임 났지 얼마나 됐지? 사십? 일월 십칠일. 초코어 다 박혔고 내려와. 선교사 여섯 명으로 다 개종이 되려나? 글쎄요, 조금 힘들 것 같긴 한데 가능할 때까지 해보고요.
프로이센하고 폴란드가 여기까지 왔어? 여기 어차피 일단 코어가 박히고 유전해야 되고. 십칠 년 일월 십칠일. 근대륙은 이, 아 근데 뭐 얘가 개척하는 거는 일단 프로테스탄트 나오니까. 근대륙은 나중에 그 뭐야 이거 이 시대 다음 시대 혁명의 시대 나오고 보너스 좀 받은 다음에 들어가면 되는데, 아 이제 좀 저쪽은 좀 먹기 시작해야겠다. 여기는 좀 멕시코 지역은 좀 천천히 먹기 시작하자. 제국주의 나왔잖아. 행정기술은 코어 비용 때문에 너무 많이 소모돼서 잘 모르, 못 올리겠다는데 어떻게 모으시나요? 없으면 저도 안 올려요. 지금 왕이 좋으니까 행정기술을 잘 올렸던 거지 없으면 안 올려요. 후달리면 안 올려야 돼요. 포기해야 돼요 그냥. 행정력 후달리면은 그냥 행정기술 포기하고 올리지 말아야 돼요. 지금 저도 뭐 왕이 육육육 되니까 그 왕이 육육육 오래 즉위했으니까 행정력이 괜찮은 거지, 그 행정기술이 잘 따라간 거지 아니었으면 낮았을 거예요. 코어 비용 감소 행정이념은 찍으시나요? 그건 무조건 찍죠. 이거는 무조건 찍어야죠. 더블유씨나 이런 거 할 거면은 일단 좀 크게 확장을 할 거다 그럼 무조건 찍어야죠. 이게 행정이념이 또 중요한 게 이 적응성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마지막에 보시면 행정기술 비용 감소가 있어요. 이 십 퍼센트가 행정기술 올리기 굉장히 좋게 해줍니다. 그리고 빨간 손이 좀 커는데 이것 좀 두들겨 패야 되는데. 아. 친구 누구야? 불러와. 얘구만. 친구도 별거 아닌 게.
그만 말라. 제국 권위는 어떻게 모으는 건가요? 진짜 안 모이던데. 일단 왕이 바뀔 때 십씩 받고요. 서, 그 자유시 여덟 개 계속하고, 그리고 비신놈국이 먹고 있는 제국 땅 없게 만들고, 그리고 그 웬, 웬만하면은 종교를 이제 공식적 신앙을 믿게, 애들이 공식적 신앙 믿게 만들고, 그렇게 하고, 이제 제국의 땅이 아닌 곳, 비, 비신놈 지역 있잖아요. 비신놈 지역을 제국의 땅으로 편입시키면은 또 일씩 줍니다. 한 일 정도씩 줘요. 딱 절대값 일은 아닌데, 이 신놈 지역을 신놈 지역으로 편입시키면은 그 제국 권위도 일씩 줘요. 그런 식으로 올리는 거예요. 자, 일단은 현재 시간 열한 시 이 분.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천육백구십오 년 십이월. 이제 천칠백 년대인데 뭐 더블유씨 자체는 문제될 건 없어요. 더블유씨는 충분히 되는데, 음, 뭐 문제라면은 그 원페이스일 텐데, 원페이스는 조금 힘들어 보이네요. 뭐 가능할 때까지 뛰어보고요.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죠. 뭐 어쨌든 여기서부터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죠.